네, 만나서 반갑습니다. 저는 오늘 청소년 지도사를 소개하게 된 중구청소년센터 청소년 지도사 김광수라고 합니다. 반갑습니다. 여러분은 청소년 지도사는 어떤 직업이라고 알고 계신가요? 제가 많은 청소년들에게 질문을 했을 때 빨간 모자를 쓴 무서운 선생님? 혹은 사회복지사 아닌가요? 이렇게 얘기하시는 친구들이 많았습니다. 하지만 오늘 이 영상을 보시는 분들만은 청소년 지도사가 어떤 직업인지 명확히 알고 가는 시간이 되었으면 좋겠습니다. 청소년 지도사란 청소년의 근간이 되는 청소년 기본법에 의거한 국가 전문 자격증인데요. 소정의 교육과 훈련을 거치고 이 자격증을 취득한 사람을 일컫습니다. 우리 쉽게 얘기하시면 변호사 자격증을 취득한 사람을 변호사라고 부르죠. 청소년 지도사도 이 청소년 지도사 자격증을 취득한 사람들을 청소년 지도사라고 부르고 있습니다. 그럼 이 청소년 지도사는 대체 어디에서 어떤 일을 하는지에 대한 궁금함이 있으실 건데요. 사실 이 청소년 지도사 어디에도 있고 또 어디에도 없습니다. 우리 청소년과 관련된 다양한 청소년 시설, 그리고 학교, 그리고 청소년들이 있는 곳이라면 저희 청소년 지도사들은 여러분들의 복지를 증진하고 여러분들의 역량을 증진시키기 위해서 다양한 활동을 하고 있고요. 정확히 우리가 어떤 일을 하느냐. 여러분들 학교에 가면 친구들을 만나서 교류하는 것뿐만 아니라 우리 지역 간 교류, 그리고 국가 간의 청소년들까지 만나는 교류 활동을 진행을 하고 있고요. 그리고 청소년들의 여러분들의 꿈과 끼, 재능을 펼칠 수 있는 동아리 활동을 지원하고 또 여러분들이 가지고 있는 재능을 지역사회에 함께 나눌 수 있는 봉사활동도 함께 기획하고 운영하고 있습니다. 그럼 청소년 지도사가 우리 청소년들을 만나지 않고 있을 때는 어떤 일을 하고 있나요? 이런 질문들이 많았는데요. 대다수의 청소년들이 그럼 혹시 놀고 있는 거 아니에요? 이렇게 얘기하시는데 사실 그렇진 않고요. 아까 변호사 얘기 한번 드렸잖아요. 우리 변호사가 한 사람을 변론하기 위해서 다양한 관련 법률을 찾아보고 판례도 찾아보고 그렇게 준비하는 것처럼 우리도 우리 친구들이 더 많은 지원을 하기 위해서 다양한 행정 업무를 같이 진행을 하고 있습니다. 또 지금 코로나19로 인해서 우리 비대면 활동을 같이 진행을 하고 있는데 이렇듯 이런 영상을 찍어서 여러분들과 함께 만나기 위한 다양한 활동도 같이 준비하고 있습니다. 청소년 지도사가 되기 위해서 어떻게 해야 되는지 질문도 많았습니다. 사실 되게 많은 방법이 있지만 그중에 보편적인 걸 설명해 드리려고 해요. 먼저 첫 번째, 관련 학과에 입학을 하셔야 되는데 보통 전문대학교 혹은 대학교에 입학을 하시게 됩니다. 그 학교에 따라서 2년에서 4년에 대한 공부를 하게 되고요. 학과 이름은 좀 다를 수 있는데 청소년학, 청소년 지도학, 청소년 교육학 등 앞에 청소년 세 글자가 붙는 학과에 입학을 하시게 됩니다. 두 번째, 이 청소년들과 함께 공부만 하진 않아요. 저희가 우리 친구들 직접 만날 수 있는 다양한 경험이 필요한데요. 직접 청소년 시설에서 봉사활동도 하고 실무 역량을 기르기 위한 실습활동, 그리고 청소년과 관련된 다양한 공모전 등에 활동하면서 청소년을 만나기 위한 사전 준비를 진행하게 됩니다.
세 번째, 자격증 취득인데요. 2년을 공부한 친구들은 3급 자격증을 취득할 수 있는 자격이 주어지고요. 4년을 공부한 친구들은 2급 자격증에 응시할 수 있습니다. 이 자격증 시험에 합격을 해도 또 국가에서 이루어지는 전문 연수원에 입소해서 연수원 수료까지 완성을 해야 비로소 세 글자 이름이 새겨진 청소년 지도사 자격증을 발급받을 수 있게 됩니다. 그럼 청소년 지도사는 어떤 사람에게 어울리는 직업인가요? 우리나라 속담에 이런 말이 있죠. 개구리 올챙이적 생각 못한다. 사실 저희 청소년 지도사는 이 올챙이적 시절을 기억하는 분들을 원합니다. 여러분들이 시간이 흘러서 성인이 되어도 이 청소년 시기를 기억하고 청소년들을 위한 다양한 활동, 그리고 청소년들이 복지 증진을 위하고 청소년이 더 행복한 세상을 만들기 위한 여러분들이 생각을 가지고 있다면 그것이 바로 청소년 지도사가 되기 위한 첫 번째 걸음일 것입니다. 이러한 청소년 지도사를 만나고 싶다, 혹은 청소년 지도사와 다양한 경험을 하고 싶은 청소년 친구들은 약수역 5번 출구 중구청소년센터로 방문해 주시면 되겠습니다. 뒤에는 더 다양한 청소년 지도사들의 영상이 준비되어 있습니다. 저는 지금까지 중구청소년센터 청소년지도사 김광수였습니다. 안녕!